베네딕트 컴버배치. 슈퍼 소서러 닥터 스티븐 스트레인지는 항상 다양한 마법을 사용하여 전장을 경제해왔다. 물론 모든 마법에는 대가가 따랐다. 그가 마법을 사용할 때마다 그의 내면에서는 어둠이 서서히 깨어났다. 닥터 스트레인지가 이제 마블 이번에 이제 뭐 캡틴 아메리카, 토르, 아이언맨 중심이었다면 이제 요 다음에는 닥터 스트레인지, 뭐 스칼렛 위치, 로키까지 해가지고 그 얘네 삼법사가 나타난다는 그런 썰이 있던데, 이제 빌런이 닥터 둠으로 바뀌면서 이제 마법 대결 느낌으로 간다는 그런 썰이 있더라고요.
Feel no enemy in front of us.
Double KO!
이게 답답하냐? 지금 이 앞에 게이지가 올라가면은 치료 금지라는데 그럼 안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시프트 활강 에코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딜을 주는 것 같고,
Leave me, darkness!
Double KO!
By the fangs of Farala, that was a fine
That's three!
날라가고.
enemy in front of us.
아, 이게 라인하르트 방벽 같은 느낌. 멋있다 이거.
I'm opening a portal.
포탈이네요 이게. 아, 이런 식으로 깔면은,
Pentagram of Farala.
오, 야 이거, 야 개간지 저기가 보이는 거잖아 지금. 오호, 개어지러.
Our enemies are near.
야, 너무 어지러운데 이거? 지금 저기가 보이는 거잖아.
I'm opening a portal. Pentagram of Farala.
<laughs>
The Sorcerer Supreme.
이렇게 했을 때 지금 본체를 때려도 딜이 들어가는데,
By the eye of Agamotto!
아,
By the fangs of Farala, that was a fine battle.
몸이 두 개가 돼가지고 딜을 더 받게끔 만드는 거네.
By the eye of Agamotto!